안녕하세요, 다이아언니입니다. 오늘은 다이아 프라이데이. 이제 봄이 약간 입춘도 지났고 그래서 봄에 하면 좋을 주얼리 아주 소량으로 가져왔습니다. 진주 목걸이 다들 아시죠? 처음부터 끝까지 진주가 주르륵 걸려있는 게 진주 목걸이인데 오늘 가져온 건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. 사이사이에 금볼이 들어가 있는데 순금볼이 들어가 있습니다. 끝부분에는 18K 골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. 끝부분까지 짧게, 중간, 길게 18K 체인도 얇지 않아요. 아주 두껍게 되어 있고 이 부분도 붕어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약 한 8mm 사이즈의 리얼 진주 목걸이가 순금 볼 장식과 함께 되어 있습니다. 진주가 첫 번째로 보는 것이 광택인데 일반적으로 이런 비슷한 진주들 보면 흠이 정말 많고 광택도 안 나고 모양도 균일하지 않은데 진주 자체가 아주 퀄리티가 있는 조개가 키운 진주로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목걸이만 드리는 게 아니라 팔찌까지 드릴 겁니다. 기존에 89만원, 99만원 정도에 판매했던 금액에서 저희가 50% 정도 할인해서 세트의 가격이 49만 9천원. 주얼리는 그냥 보는 것보다 착용한 게 훨씬 예쁩니다. 진주만 있는 것보다는 이 순금 볼이 있으니까 디자인도 되면서 좀 더 귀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되네요. 여유가 있기 때문에 자기 손목에 따라서 길이 조정이 자유롭게 가능합니다. 기본적인 솔리테어 목걸이와 이런 목걸이 하나로 같이 레이어드 해도 좋고요. 이 목걸이 하나만 했을 때도 이 순금 볼에서 주는 디자인 때문에 진짜 예쁘면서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. 연결을 한번 해보면 롱 사이즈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세트로 드리기 때문에 가격도 좋고요. 그리고 순금볼이 모두 중간중간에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24K 순금이 들어가 있고 또 보석 진주를 가지고 있는데 약 한 50% 가까이 할인한다는 건 사실 쉽지가 않은데 오늘 가격은 아주 낮췄고 이렇게 예쁜 진주 목걸이 원하신 분들 계시다면 빨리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실제로 받아보면 훨씬 예쁘거든요. 좀 아쉬운 게 항상 말하지만 이 화면에 다 담아내지 못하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. 이렇게 팔찌로 했을 때, 롱 목걸이로 했을 때, 아주 짧게 했을 때 여러 가지로 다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제 입학식들 가실 거잖아요. 입학식 때 사실 어떤 거를 착용했는지, 무슨 옷을 입었는지, 어떤 가방을 들었는지 여자들끼리는 막 보잖아요. 안 보는 척 하면서 다 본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어떤 목걸이를 할지, 기존의 일반적인 진주 목걸이보다는 이렇게 디자인이 있는 순금을 함께 가지고 있는 이런 목걸이라면 빛이 날 것 같습니다. 봄이 되면 넥라인도 조금 드러나면서 약간 짧아진 옷들 많이 입잖아요. 그럴 때 이런 진주 목걸이가 정말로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다이아언니 영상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인스타그램 해주세요.